567.
근데 진짜 졸기탱이야. 미친 텐션! 오늘도 라운지에서 여행 시작. 그리고 맥주도 한 잔. 짠. 우리의 신상 여행템. 이렇게 열심히 뿅뿅 누르면 도프는 목베개. <laughs>
Would you like to? Oh, you have something. Okay, very good. Did you take a breakfast?
Immigration 통과해서 이제 가방 찾으러 가는데 날씨가 꾸리꾸리. 재밌게 놀자. 예. Immigration 나오니까 가방이 그냥 돌고 있네. 찌부됐어. 어떡해? 열어봐. 으악. 됐다. 살렸다. 여기서 이제 공항에서 S train을 타고 기차역으로 갈 거예요. Wow.
Wow. 26
14.30 euro each.
each.
왜 이렇게 비싸? 아니 무슨. 근데 1시간 가니까 이 정도 할만하기도 한가? 아 진짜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 뭔 소린지 하나도 몰라.
Oh
뭔가 컨셉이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올라간다. 아, 엘리베이터 올라가니까 얘도 같이 올라가. 엘리베이터 진짜 너무 좁아. 4명 타면 끝날 듯. 아. 우리는 208호.
Oh my.
So small. But it's got enough space for us, right? 화장실 뭐 not bad. 샴푸, 샤워젤. 호텔에서 체크인할 때 선물이라고 준 건데 옥토버페스트 magic just for you 해가지고 열어보니까 이 목걸이 같은 거 들어있었고 쿠키예요, 쿠키. 그리고 이거 지도랑 이거 뭐지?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렇게 집게, 귀여운 집게 같은 것도 두 개 들어있고.
Why is it like a pill?
열어봐.
Feels like a pill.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숙취해소제 이런 건가? 잠깐만 찾아봐야 되겠어.
알았어?
응.
가자.
몇 시에 나가?
What did you ask? What are we eating?
언제 나가냐고.
10분. It's 2:04 right now, so 2:15.
그리고 이거 이불이 은근히 따뜻해. 엄청 두꺼워가지고 좀 잘 잤어. 아, 오래 잤다. 한 시간만 자려고 그랬는데 지금 2시간 반을 자고 숙면을 하고 일어났습니다. 이거 이렇게 들어있는 거거든? 우리 하나씩 마시고 갈 거야.
It's like really syrupy orange juice.
<laughs> 영양제야, 영양제. 들어가자. 아니, 무슨 이렇게 금 파는 데서 돈을 바꿔줘?
That's 567. Okay.
물 사러 마트에 왔는데 빵이 가격이 진짜 대박삼. 39, 0.39유로, 0.19유로. 아, 진짜 싸다. 옥토버페스트 하는데 근처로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막 전통 의상 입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 열심히 걸어오다가 지금 이제 여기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Darf ich einmal in die Tasche schauen? Can I watch it?
지금 낮 3시인데 벌써부터 취한 사람 돌아다니고 난리 났다. 이게 이 프레첼 magnet이 진짜 대졸기인 것 같아. 근데 하나에 7불 50, 아니 7유로 50 좀 비싸기는 하다. 근데 진짜 졸기탱이야. 여기 뭔지 모르겠는데 카페도 사람 진짜 겁나 많고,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
So. 이거 어게스티니아 가자.
아니 크다 크다 했는데 이 정도로 크구나. 와. 근데 그냥 들어가면 되는 시스템이야?
몰라, 다 입구에 뭐.
줄인가? 와, 입장 3초 만에 기빨림.
일단 1트는 조금 적응 안 돼서 실패했고 2트로 지금 저기
Hacker Fest Zone.
그거 저기 가보려고 다시 2차 시도. 여기는 더 미친 것 같아. 사람들이 막 의자에 올라가 있어. 진짜 커. 무거워.
Sommer macht nichts, aber wenn es kalt wird, du musst keine Unterhose haben und so Rock. Und jetzt zieht's an die Eier.
실제 바구니가 이렇게 지나가서 이거 샀어. 생각보다 맛있지? 미국에서 먹는 프레첼보다 훨씬 맛있어. 촉촉해. 이거 왜 하는 건데? <laughs> 미쳤다. 미쳤다. 집에 갈래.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보다 일어나 있는 사람이 더 많아. 예. 미친 텐션. 앉아있는 사람이 없어.
소세지 먹자.
Yeah.
이거 물 마신 거 갖다 주면은 돈 주나 봐. 봤어? 우리 물 마실까? 아니, 물 마시고 돈 주니까, 아니, 물 마시고 빈 병 주니까 돈 줬어. 뭐가 물이야?
Natural.
그러면 natural 시켜가, natural 하나랑 여기 메뉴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Ketchup, mustard?
Yes, please. Yes.
Oh, both, yeah.
이거를 물 끝날 때 물 다 마시고 주면 되나 봐.
Yep, thank you. How much is it?
12.
12?
12. Do you need an extra bag?
귀엽다. 날씨도 너무 좋아. 호텔에서 낮잠을 그거 맥주 한 잔 <laughs> 고작 한 잔 마시고 1리터짜리 낮잠을 3시간? 3시간 반 자고 지금 이대로 하루를 끝내기가 아쉬워서 마리엔플라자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맥도날드도 있고 너무 이국적으로 생겨서 신기해요. 너무 예쁘다 진짜. 그런 거 있대. 약간 ghost tour, night tour, ghost tour.
어, 여기.
<gasps> 생각보다 엄청 웅장하다. 우와, 예쁘다. 우와, 여기는 가톨릭 성당이고 좀 늦게 왔더니 불 켜져 있고 너무 예쁘다. 여기 뒤에 무슨 이런 연못도 있고 아우구스티너 그 brewery도 있어요. 아, 잠자느라 레고 store를 못 간 게 조금 한이다. 지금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아, 방금 본 그 성당이랑 근데 여기는 레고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해놨네. 레고로 해놔야지 귀여운데. 마리엔플라자 광장에 도착했고, 이 건물이 너무 예쁘다. <gasps> 대박 대박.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겨?
어.
와! 우와! 와, 맛있겠다. 이거는 Currywurst 소세지고, 이거는 Schweinhaxen. 잘 먹겠습니다. 짠할까? 짠!
아이고.
잘라서 먹어보자. 이거 내가 잘라줄게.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여기도 리뷰 되게 좋더라. 4.8이야.
It's a curry. It's kind of strong.
아, 짜.
어.
<laughs> 와, 짜다. 소세지는 어때?
어.
와, 짜. 짜다.
그러니까 이거
근데 우리가 해그에서 먹었던 거랑 맛이 달라. 이거 먹어봐.
뭐야? 그거야?
Sauerkraut 같은데?
좀
이거 뭐야? 이거 감자 아니야. 감자인 줄 알았는데 떡 같아. 이게 뭐지? 먹어봐.
Wasn't it like gnocchi or something?
먹어봐. 신기해.
I thought it was like gnocchi.
이게 뭐지? 뇨끼라기엔 엄청 큰데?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어. 진짜 오늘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나 지금. 얘는 어때?
음.
괜찮아?
어.
뭐야, 맛만 있는데? 그 카레 소세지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 학센이. 우와, 내가 먹어본 학센 중에 제일 맛있어. 그래도 한 세네 번은 먹어봤거든, 살면서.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하나도 안 질기고 부드러워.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 아침에 DM에서 산 것들인데 이거는 앰플. 이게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많이 샀고, 탈모 방지 샴푸 여자 거, 남자 거. 그리고 카미 핸드크림을 사고 싶었는데 이게 클래식이었고 발삼 향만 있어가지고 이거 일단 하나만 사왔고, 이거는 오소몰이랑 비슷한 영양제인데 오늘 하나씩 꺼내가지고 두 개 먹었어요. 근데 알약은 안 들어있고 그냥 액상만 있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유명한 치약인데 써서 오늘 써봤는데 괜찮아요. 시원하고. 그리고 이거는 폼클렌저? 폼클렌저인데 거품이 안 난대요. 일단 첫날의 쇼핑은 이 정도로 끝.